야, 숭어 비늘 아까. 자, 정확하게 아까 숭어 비늘을 두 번을 걸었는데, 자, 숭어 비늘입니다. 숭어 비늘.
김대원님이 안 와서 못 믿겠어요.
아, 아쉽, 아쉽게 지금 숭어 비늘 두 번 걸었는데, 지금 진짜 아쉬워요.
동해 부인님이 키키키키윽 뽕기 하나는 믿을만합니다.
자, 숭어 비늘. 야.
히읗. 북이 나님이 그럼 오늘 집에 가시죠.
오, 걸었다! 오, 숭어 걸어붙다!
강초록빛님이 인어
오, 야, 걸어붙어, 걸어붙어!
프리마닉님이 빨모사이비
오, 걸었어, 걸었어, 숭어 걸었어요.
님이 빨모님 꽝은
야, 걸었다, 걸었다! 와, 씨. 자, 자, 숭어 걸었어요, 숭어 걸었어.
강초록빛님이 인어 아가씨 비늘 아닐까요?
야, 한 마리 걸었다.
솔직히 할 때 수십 번 비늘 걸어도 결론은 한 마리 잡고 끝나더라고요.
자, 자, 숭어 걸었어요, 숭어. 자, 숭어 나왔습니다.
비늘 걸은 건 못 잡은 거예요.
숭어 나왔어.
인정할게요.
오, 축하해요, 축하해. 오, 야.
부인님이
야, 오, 크다, 커. 야, 따.
할아버님이 관람
야, 축하드립니다. 야, 따. 야, 육자, 육자. 자, 육자 숭어 한 마리 올라왔네요. 와, 따. 자, 육자 숭어 한 마리 올라왔네요. 자, 육자 숭어. 오, 뭐야. 오늘 처음 하고 잡아버렸네. 자, 육자 숭어. 자, 손으로 한번 대줘야지. 자, 손으로 한번 딱, 어.
네, 감탄사가.
아, 아, 아니.
김대원님이 빨모님은 또한 김대원님이 작은 수입니다.
자, 자, 좋아, 좋아, 좋아. 아,
동해 부인님이 헉 크다요 히읗.
야, 커요. 야, 엄청 커요.
김대원님이 꽝.
우리 오늘 구독자님 오늘 처음 와갖고, 자, 내가 특, 아까 특강을 했다니까, 특강. 한, 아, 여태 내가 안, 여, 저, 실방을 끄면서 특강을 여태까지 했던 거예요. 그지? 맞죠?
네, 맞습니다.
예, 특강을 여태까지 했다니까는 참말로. 예, 아우, 사이즈 좋네요. 보리숭어 사이즈 칠자, 육자 정도 돼요. 자, 사이즈 육자. 야, 따, 여태까지. 자, 여태까지 내가 특강을 했습니다. 특강. 자, 어우, 축하해, 축하해. 오늘 처음 하고 잡아봤어. 자, 한 번 더 해.
어우, 이게
얼른, 얼른 부지런히 또 한 번 더 해봐요.
네네.
어, 아, 축하해. 아씨. 어, 또 걸었다. 아, 옆에 또 걸었어. 아, 나 미쳐. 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옆에 걸었어, 걸었어.
깜칭한 초짜인데 가 낚시대 너무
야, 또 걸었어, 옆에. 아, 나만 못 잡아. <laughs> 나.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아, 다들 왜 그러는 거예요? 아, 다 숭 올라옵니다. 올라와. 숭 올라와요. 오.
올해 팔십육 호 사번님이 오늘 날씨가 안 받쳐주고 그런 날에 훌치기는 그냥 막치기.
야, 아니에요. 오, 잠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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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무세, 가무, 일단 가무요. 아, 그, 그, 빠져, 빠져, 빠져. 너무 빠져버려요. 텐션, 텐션. 오, 이거, 나, 자, 숭어가 올라왔습니다. 옆에 또.
큰일 났다.
자, 옆에 분, <laughs> 옆.
고구마님이 스나풀 차요 키키.
자, 우리 옆에 분 또 잡았어요. 막치기로 또요. 아, 얘는 오자 정도 되겠, 오자, 오자 정도 되겠네.
김대원님이 초보가 고수를 특강시키는
자, 우리 사장님도 또 하나 잡았네요. 또 두, 지금 두 분, 두 명 다 잡아봤어.
김용성님이 초짜다리 빼시면 비겁해요.
큰일 났네요. 아니, 나만 빼고 다 잡았어, 왜. <laughs>
초짜분들께 낚시 좀 배우.
시다 빨모님 키키키키요.
자, 옆에 분들이 다 한 마리씩 걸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예, 아이고. 저, 다 이게 더 저의 특강, 특강 덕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나만 못 잡고 지금 두 분이 양쪽에 세 명이었는데, <laughs> 자, 옆에 분들이 다, 아, 불탄 고구마님, 절대, 절대, 와우.
오영 카트토토 선원님이 히읗히읗. 소리곰님이 빨모님 잡을 겁니다. 제가 실력을 인정합니다. 힘내세요.
아주, 아주 깨끗하네요.
화이.
깨끗해. 아, 여기 지금은, 어.
불탄고구마님이 애가 타들어가네요. 빨모님 키요.
아, 절대 애타는 거 아니라고요. <laughs> 자, 옆에서 또 이렇게 한 마리씩 또 잡으셨네요. 자, 지금, 저, 이제, 아까 말했다시피, 지금 만조권, 자, 들물에, 자, 시우와 나래 휴게소로.
아하지용님이 도다리 잡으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자, 날물, 아, 들,
구인님이 애구째째 참.
자, 들물 때 올라갔던 숭어들이, 이제, 자, 자, 들물 때 올라갔던 숭어들이 지금 내려오고 있죠.
김대원님이 초보 고수님께 엎드려 잡는 법 배웁시다.
자, 들물 때 올라갔던 숭어들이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 저 우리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또 잡아버렸어요. 큰일 났어, 이제.
요?
아, 지금 우리 또,
김대원님이 노가다 하면 힘만 줍니다. 히읗.
아, 나는 지금 또, 또 촬영을 가야 됩니다. 또 촬영을 가야 돼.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불탄고구마님이 오늘 이딴 거 걸지 말고요. 키요.
또 잡았어요. 자, 또 잡았어. 우리 친구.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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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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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소주 한잔님이 키키키키키키.
천천히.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오, 야, 따, 이 친구는 큰 것만 잡네. 빵이 아주, 와, 또 빵 죽인다요. 목 땄어?
소주 한잔님이 큰일났다 큰일났어요.
목, 목 있다. 목 잘라버려. 알가비 밑에 잘라버려.
미친 강아지우님이 깜깜 따스하네요.
어, 와, 또 잡았어. 초보가 또 잡았어. 오늘 처음.
동해 구인님이 자 이제 슬슬 짜증나 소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요.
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자, 이것도 육자. 육자 숭어. 육자 숭어네요.
건님이 그러면 빨모도.
자, 옆에, 옆에 초보조사가 오늘 또 잡았어요. 또 사고치네. 아, 나 미쳐버린다. 나 안 해, 이제. 아, 진짜 저 옆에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아, 짜증나. <laughs> 자, 또 잡았어. 우리, 오늘, 오늘 초보조사 오늘 난리 납니다. 오늘 숭어치 처음 와갖고 난리 나네, 아니야. 자, 역시 사선으로, 사선으로 치는 게 좋은 효과가 있었어요. 또 잡았어요. 자, 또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오시면, 자, 숭어가 안 보인다 생각하면 사선으로 공략해 보십시오. 사선으로 항상. 저리 가야겠다. 쫙 끝으로 갔다 올게요. 안 되겠어. 도저히 안 되겠네요. 자, 여러분, 이게 숭어가 지금 쫙 끝에 사선에서 나오는 겁니다. 사선에서. 자, 아, 따 미쳐버리네. 하도 말이 많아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가네.
님이 저분 이제 훌치기에 푹 빠지셨을 듯 히읗.
네, 많이 빠졌어요. 우리.
공식님이 하나 잡으면 인정. 그 전까지는 그냥 티타임일 뿐.
아니다니까. 아니, 여기는 우측으로 치면 잡은다니까.
김대원님이 저 실력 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니, 왜 자꾸 잡아갖고 그래?
김현성님이 아침에 애가 타먹어오면 더 안.
지금 난리 났잖아. 아, 그만 좀 잡으라고.
고구마님이 키키요.
야, 목 땄어? 어.
건님이 전투력 상승시키라고 채팅글 키키요.
피, 피를 잘. 오, 야, 사이즈 좋다잉. 야.
충질하라고님이 우리 시청자분들 여지껏 빨모님께 사기당했습니다.
자, 야, 근데 피 있으면 나의 물 뿌리고 와야 된다.
호영빨모님 훌치기 가기도 억울합니다.
욕 먹어서 사람들이 물 깨끗하게 청소하고 와야 돼.
키키키키키.
자, 숭어 사이즈가, 자, 요거 한 마리, 요거, 요거 큰 놈 사이즈 한번 재줘 봐봐.
김대훈님이 한 마리씩 내려온 거 바로 치라고 하시는 겁니다. 히읗.
어, 그, 아니, 요놈, 요놈. 어, 빵.
안타장님이 남의 자리 뺀 김대훈님이 배 아파서 가시는 듯 히읗히읗.
오, 좋아. 자, 육십이 좀 넘네요. 자.
김용범님이 결국 제자 자리를 뺏어주러 가시구나.
<laughs> 자, 자. 아, 제자 자리 아니라니까.
대훈님이 대박 히읗히읗.
아, 뒤, 아니, 그게 아니고.
김대훈님이 축하드립니다. 히읗히읗.
자, 우측으로 사선으로 치면 숭어가 내려오다 보, 보니까.
무신님이 잡지도 못하면서 잔소리 등장.
<laughs> 나 완전 그냥.
숫자는 배우물님이 기똥찬 제안 하나. 자리 바꿔 해봅시다.
<laughs> 아, 나.
꼴대장님이 저분 빨모님 쌉.
아, 자, 아니, 숭어가 지금 이제 올라갔던 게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올라간 숭어가 지금 내려오고 있죠? 자, 내려오고 있어요. 아, 이렇게 항상 제가 저 옆에 분들한테 말한 게 사선으로 치라는 게 그 이유입니다. 자, 사선으로 쳐라. 그게 사선으로 치다 보면 숭어가 내려오던 게 걸려요. 사선으로 항상. 자,
걸님이 무한반복 양태기 비읍 잡아주세요.
자, 숭어 비늘이 또 나왔죠. 이렇게 비늘이 나옵니다. 자, 사선으로 치면 돼. 사선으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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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잡았잖아요. 아, 진짜.
강스피디님이 김대원님이 빠져라.
아니, 잡아, <laughs> 뭘 봤잖아요, 또.
꼴대장님이
아, 나 징글징글하네.
김대훈님이 빠져라 히읗.
자, 잡았잖아요. 자, 잡았잖아요.
웅식님이 와. 불량고구마님이 우 축하드립니다. 키읔.
아, 진짜, 내가 잡으려면 잡는다니까.
이타님이 빠지라 빠지라.
자, 아니.
소주 한잔님이 우치키치키요.
아, 자, 지금 시기에, 지금 시기에, 자, 들물에는 저 방아머리에서 시화나리 휴게소로, 휴게소 쪽으로 아래 석축 위쪽에 숭어들이 지나다니는 길목이에요. 그 앞쪽에. 근데 내려올 때도 좀 똑같이 그 길로 내려와. 그러니까 저 아래 석축 위에 그, 그까지 그 라인까지만 던지는 거 사선으로 멀리 옆으로 저 시화나리 휴게소 쪽으로 옆으로 좌측으로 당겨도 되긴 되는데 힘들어요. 이쪽으로 당겨야 좀 확률이 높아. 왜냐면 이쪽으로 치면은 이쪽으로 칠 때는 대가리가 먼저 찍혀버려요. 자, 앞에서 숭어는 저 내려가고 있죠. 자, 숭어가 지금 시화나리 휴게소에서 방아물 쪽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여 좌측으로 때려보면 대가리가 먼저 찍혀서 빠질 수밖에 없어요. 대가리가 먼저 찍혀. 입에 막 걸리고 오면, 눈에 걸리고 오면 잡히는데, 자, 근데 여기서 긁어보면 숭어가 방아머리 쪽으로 머리를 향해 있죠. 그러면 이제 꼬리 쪽에 훌쳐진단 말이지, 내 말은.
쌍풀기님
아, 그거를 생각해 하셔야 돼. 그래서 우측으로 치라는 게,
뼈떡님이 그것은 맞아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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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와, 크다! 와, 와, 크다! 우와! 우와! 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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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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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면, 안 가면죠? 와! 오, 쉣! 아? 예술이죠, 뭐. 이까이 거 뭐, 대충 해도. 에?
소주 한잔님이 크나크나.
자,
은부님이 이하 상어다.
야, 이게 시화방조제 숭어입니다.
웅신님이 상어아냐?
자, 시화방조제, 시화방조제 보리숭어입니다.
경우형님이 와우 치키치크요.
자, 사이즈 좋습니다. 자,
천지라라고님이 자르면서 잡은 숭어 축하합니다.
숭어는 안 보여도, 안 보여도 잡을 수 있어요. 안 보여도 숭어 잡습니다. 자, 숭어가 수면이 없다 보니까 살짝 다운 시켜줍니다. 조금 더 안 걸리면 살짝 더 다운 시켜요, 일단. 와, 어, 뭐야? 어? 어? 야, 던져마자 없다? 뭐야? 어, 뭐야? 던져마자, 던져마자. 어, 뭐지? 아, 뭐야? 던져마자 없어요? 어, 어, 뭐야? 자, 던지자마자, 던지자마자.
오. 자, 던져봐야어, 던져. 아니야, 괜찮아. 자, 던, 던지자마자 첫 챔질. 와, 씨, 뭐냐. 던지자마자 왔다. 어, 던지자마자 왔어요, 이거. 와, 뭐냐, 이거. 오, 와, 아, 빠졌다. 에이씨. 아, 아, 탔어요, 봐보세요. 아, 야, 던지자마자 바로 물, 그래버렸네.
여주님이 피브이님이 있어. 나라도 가끔 들어와서
와, 야, 말 다른 저기 농어도 있을 수 있어요. 자, 농어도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게. 와, 왔다! 가, 잡았어! 아, 그냥 바닥권에서 그냥 옵니다. 바닥권. 자, 지금 바닥권. 바닥권 계속 와, 계속. 자, 바닥에 있어, 숭어, 바닥. 계속 옵니다, 계속 와. 자. 와, 진짜 거의. 와. 와, 와, 조심하 나와라. 역시 힘이 예술이에요. 자, 바닥권에서 그냥 일타 일피로 나옵니다. 와, 또 쳐먹는다. 가지마! 우와, 오! 와, 크다, 씨. 지금, 지금,
박희상님이 아싸 형님 사이즈 좀 되네요.
지금 숭어는 자, 한 육자 정도 다 돼요.
여주님이 피브이님이 딸모님 웃음소리는 진짜 천만원짜리요이.
육자 정도 되는데, 자, 자, 육, 육자, 육자 정도 돼요. 자, 자, 이 정도 되는데, 자, 바닷가에, 그 바닷까지 거의 내렸을 때, 바로, 바로 걸리네요.
하하하하. 가필님이 오졌다. 김바다손님이 딸모님 내 어깨에 힘이 팡팡.
야, 자, 또 왔습니다. 바로 왼쪽. 계속 나와요. 와, 빨리, 에이씨. 아, 빨리. 아, 힘드네. 자, 지금 시화방조제 숭어는 거의 이제 일 타 일 피시로 나오고 있네요. 자, 일 타 일 피로 거의 나오네요. 이만 여기서 이제 철수하죠 뭐. 할 만큼 했어요. 이게 날물이 또 많이 돌아야 지금 이제 살짝 돌고 있는데, 자, 날물이 더 돌아야 숭어가 많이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할 만큼 했으니까, 자, 잡을 만큼 잡았습니다. 예, 이제 잡을 만큼 잡아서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철수, 철수. 야, 이 사람들 깜짝깜짝 놀랄걸요? <laughs> 아니, 숭어가 보여야 훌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지. 뭔, 뭐 숭어도 없는데 뭔 훌치기에서 잡았냐고 하면서. 딱 이거, 이, 이 시기에 이것만 알면은 숭어하고 막 잡아요.
항상, 이렇게, 들물, 여, 물이 빠지잖아요. 만조에서 날물 되면은, 이렇게 치잖아요. 숭어 일로 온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저리 치고, 꼴랑기를 하니까. 들물에는 이쪽으로 치고. 그 공법입니다. 네, 여, 요렇게 갈 때, 요렇게 숭어가 내려오는데, 날물에 내려오는데, 요렇게 치면, 대가리에 자꾸 밖에서 빠져버려요.
튼튼티브이님이 언제 가야 숭어가 맞나요? 뽀록대마왕님이 나오.
예, 자꾸 이렇게 사서 이쪽으로 치라는 게 그랬어요.
김바다새님이 렛츠비 맞지요 히읗. 튼튼티브이님이 만조때 가야 하나요?
그죠? 아까 자꾸 일로 치더만요.
뽀록대마왕님이 물 들어올 때요.
예, 일로 걸었어야 하는데, 일로, 일로 치면은 머리박이 단단해서 빠져버려, 자꾸.
튼튼티브이님이 감사합니다. 뽀록대마왕님이 네.
운 좋게 한 마리씩 걸 수 있는데.
웰빙세상님이 렛츠비 모델 키읔키읔.
아, <laughs> 자, 이제 출발하시죠.
청주라라고님이 들물 시간부터 만조까지 잘 나옵니다.
예, 어머.